수가 있습니다.
키에사 크로스 넘겼습니다.
아, 찬스예요.
인터밀란의 코너킥. 알바로 모라타! 좋은 시도였습니다만 점수는 여전히 동점입니다. 양팀의 전력차 분명히 양팀 감독도 잘 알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선수들을 어떻게 부리느냐, 용병술에서 또 어떤 기적이 일어날 수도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오늘 경기는 역시 감독의 몫이 크죠? 전력차를 극복할 수 있는 묘수가 필요합니다.
전술적으로 다닐루가 움직여줍니다. 잡아놓고 슛! 네! 티에리 앙리! 아, 정말 침착한 골입니다. 골 결정력 대단하군요.
아, 그렇습니다. 저 선수는 성격도 아주 침착할 것 같아요.
Ha segnato per l'Inter al 29° minuto il
마무리 아주 좋았습니다.
앞서 나가고 있는 인터밀란.
numero 3 Thierry Henry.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네, 선수들 다시 반대 진영으로 뛰어나가고 있습니다. 골킥입니다. 라비오에게 공 건넸습니다. 아드리앙 라비오, 언제나 동료들에게 안성맞춤의 패스를 넣어줍니다.
그렇습니다. 중앙에서의 어떤 연계 역할, 또 공격 가담했을 때 지원 역할까지도.
앙리! 멋지게 막아냈죠. 아, 어렵죠. 이 골키퍼 뚫기가.
야, 정말 좋습니다. 오늘은 이 키퍼 믿고 그냥 게임해도 되겠는데요. 다 막아낼 것 같습니다.
선방입니다. 골키퍼 공 잡았습니다. 키에사. 패스 길목을 완벽하게 읽은 인터셉트. 키에사인데요.
Ci saranno 3 minuti di recupero.
자, 이거 이 찬스 있나요?
멋진 선방입니다. 골키퍼의 능력치를 그대로 보여주는군요.
아, 정말 진부한 표현이지만 잘.
브레메르입니다. 선방입니다. 다이빙 펀칭.
자, 이런 세이브 하나가 오히려 반전이 돼서 또 득점으로 연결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알바로 모라타. 아, 지금 빗나가긴 했습니다만 코너킥 상황 좋았죠?
상당히 좋았습니다. 지금 내용적으로 아마 사전에 준비됐던 패턴 같았어요.
네,
잘 형성이 됐는데 마무리가 안 됐습니다.
그렇군요. 언제나 적절한 마르턴 더론.
주심의 휘슬과 함께 후반전 시작하겠습니다. 자, 감독이 베스트라고 생각한 스쿼드로 전반전 시작은 했는데 후반전에는 이제 적극적으로 교체 카드를 가동하겠죠.
맞습니다. 그리고 하프타임 때 라커룸에서 무엇을 주문했는지 모르겠지만 선수들이 그 감독의 요구를 잘 또 이행을 해야겠습니다.
로카텔리! 아, 골키퍼의 높이를 한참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자, 이 지금 흐름에서는 찬스를 살렸어야 되는데요. 아, 침착한 마무리가 요구가 됩니다.
네드베드가 움직입니다. 세 개의 패를 가졌다는 평가를 받는 파벨 네드베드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그만큼 뭐 공이 있는 곳에 항상 네드베드가 있다. 이런 말이 또 존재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다닐루인데요. 다닐루 풀백으로서 꽤 건장한 체격을 갖고 있기 때문에 스토퍼 역할도 되고 미드필더 역할도 됩니다.
그렇습니다. 뭐 전체적으로 무난한 풀백 역할을 소화할 수 있는 브라질 출신의 선수고 말씀해 주신 대로 스토퍼 역할까지도 수행할 수 있는 그런 유틸리티 자원입니다.
네. 마르틴 더론 중원의 엔진이죠. 그대로 슛! 키퍼 멋진 다이빙!
자, 키퍼가 이런 대단한 선방을 보여주면 수비수들이 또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가질 수 있거든요. 좋습니다.
공 잡는 키에사. 속공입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키퍼 잘 막아냅니다.
아, 정말 좋은 선방입니다. 지금 한 점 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실점이 됐으면 완전히 무너질 수 있었는데요.
마누엘 로카텔리. 기회를 엿보는 차파코스타. 자, 다닐루. 다시 넘겨줍니다. 불안한 한 점 차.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좋은 기회. 아, 키퍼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티에리 앙리죠. 한 방 있는 알바로 모라타. 때렸어요. 아, 공을 잘 멈춰 세우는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야, 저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기술적인 슈팅입니다. 자, 바로 이러한 능력이 있기.
속공 상황입니다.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 잡아놓고 슛! 앙리가 이걸로 치나요? 티에리 앙리 아쉽습니다.
자, 오늘 경기는 특히 실수를 줄여야 됩니다.
자, 추가 시간 적당히 3분을 줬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적절한 추가 시간이라고 봐야죠.
모라타의 공간. 주심이.